서울 동작구의 중심 상도. 이곳에 새로운 중심이 될 상도자이 스타리움이 찾아옵니다. 혁신적으로 아름답게, 놀랍도록 편안하게, 즐거움은 다채롭게. 상상 그 이상의 프리미엄 멀티 라이프의 시작. 상도자이 스타리움으로 초대합니다. 곳이면 어디든 사람이 모이고 개발 호재가 이어지며 지역을 대표하는 랜드마크가 됩니다. 자이의 경쟁자는 오직 어제의 자이뿐. 자이의 프리미엄 브랜드 파워는 상도자이 스타리움에서 그 명성을 이어갑니다. 예상치 못한 뉴노멀 시대로 사람들이 집에 머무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집에 대한 관심이 이전보다 폭발적으로 높아졌습니다. 가장 안전한 공간인 집에 오래 머물며 일도 하고 공부도 하고 여가와 취미 생활을 즐기는 다기능화된 주거 공간을 원하고 있습니다. 수십 년간 대한민국 주거 트렌드를 이끌어온 자이는 상도자이 스타리움에 입주할 2011세대에게 프리미엄 멀티 라이프가 가능한 이상적인 미래 주거를 선보입니다. 상도자이 스타리움에 들어서면 멀리 떠나지 않아도 한적한 숲에 온 듯 푸른 자연으로 가득한 넓은 정원을 마주합니다. 아름드리 나무로 가득한 정원은 한 폭의 작품 같은 경이로운 풍경을 연출하고 눈길을 사로잡는 조각품과 햇살을 머금은 산책로를 건너라면 평범한 일상이 단숨에 예술이 됩니다. 기품 있고 웅장한 자연의 숨결을 호흡하고 언제나 활기 넘치는 시공간을 선사합니다. 자이의 특별한 조경 디자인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정받으며 자이만의 차별화된 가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입구에서부터 정원과 단지가 하나로 이어지고 유니크하고 예술적인 디자인을 적용해 어디서든 고급 주거타운의 자부심이 느껴집니다. 사람, 자연, 공간이 함께하는 자이의 커뮤니티는 소중해진 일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최고급 자재에 깊이 있는 컬러와 디자인으로 오랜 시간 머물러도 안락하고 편안합니다. 불필요한 공간은 과감히 없애고 좀 더 넓고 쾌적하게 공간을 배치했으며 입주자의 동선과 이용 시간을 고려해 편리함에 프리미엄을 더한 자이만의 독보적인 편리미엄을 갖추었습니다. 축적된 설계 노하우로 당신에게 꼭 필요한 힐링, 헬스, 커뮤니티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공간을 선물합니다. 상도자이 스타리움의 입주자들은 이곳에서 달라진 삶의 풍경을 경험합니다. 조망에 최적화된 창호 설계로 탁 트인 조망과 눈부신 자연이 거침없이 집안으로 들어옵니다. 집안에서 즐기는 아름다운 정원과 환상적인 도시 풍광은 언제까지나 당신의 삶과 함께합니다. 더 높아진 천장고와 우물 천장 설계로 삶의 공간은 더 넓어지고 수납 공간을 극대화한 혁신 설계로 생활에 넉넉한 여유까지 누구나 한 번쯤 꿈꿔봤던 다락방의 낭만과 도심 속 정원의 꿈이 루프탑 테라하우스에서 실현됩니다. 라이프 스타일과 취향에 따라 다양한 스타일 선택이 가능하며 살면 살수록 품격 높은 당신을 닮은 맞춤형 주거 공간이 됩니다. 당신이 생활하는 곳곳마다 자이의 역량이 담긴 럭셔리한 인테리어와 설계로 당신의 라이프가 더욱 빛이 납니다. 자이만의 보이지 않는 기술력은 당신의 라이프를 더욱 안전하게 합니다. 상도자이 스타리움은 사각지대 없는 철저한 보안과 안전을 약속합니다. 단지 입구에서부터 단지 내부, 지하주차장, 세대 내부까지 포괄적으로 관리하고 위험을 차단합니다. 또한 1등급 내진 설계와 소방 내진 설비로 언제 발생할지 모르는 안전사고를 미리 예방하고 당신의 소중한 삶을 늘 지켜드립니다. 똑똑한 아파트에서 생각하는 아파트로 자이의 아파트 시스템은 진화하고 있습니다. 상도자이 스타리움의 최첨단 convenient 시스템은 당신의 일상을 따라가며 다양한 편의를 제공합니다. 홈 네트워크를 통해 집 안팎에서 에너지, 보안, 주차, 택배, 엘리베이터 호출 등 이곳에서 당신과 함께 일어나는 모든 것을 디지털로 제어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온 가족이 국내 최대 규모의 아파트 전자책 도서관에서 지식과 감성을 채우며 일상은 더욱 풍요로워집니다.
층간소음이 가장 많이 발생되는 안방, 거실에는 이웃 간의 불편함을 겪지 않도록 층간소음을 줄여주는 완충재를 기존보다 2배 이상 늘렸으며 소음을 차단하는 특별한 마감재와 시스템을 적용해 당신의 일상을 고요하게 지켜줍니다. 상도자이 스타리움의 생활을 부담 없이 유지하실 수 있도록 세대별 난방, 전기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빗물 재활용과 태양광 발전을 활용해 환경도 생각하고 관리비 절약에도 앞장섭니다. 자이가 새롭게 선보이는 lifetime 플랫폼 자이안비는 단지 내에서 보내는 당신의 시간을 디자인합니다. 아이들은 놀면서 자랍니다. 놀이를 통해 원하는 것을 표현하고 즐겁게 체험하는 창의 놀이 공간에서 아이는 성장의 시간을, 부모는 여유의 시간을 만끽합니다. 현대인들에게 문화생활은 라이프의 큰 축을 이룹니다. 단지 내 전용 프리미엄 상영관에서 최신 영화는 물론 뮤지컬, 오페라, 클래식 등 다채로운 여가 생활을 가장 가까이서 즐길 수 있습니다. 최고 푸드 서비스 브랜드와 자이가 함께하는 프리미엄 식음 서비스는 바쁜 당신을 위한 따스한 배려입니다. 하늘과 맞닿는 곳에서 명품 조망을 누리는 이곳은 당신에게 휴식과 내일의 에너지를 선사합니다. 다수의 주상복합 프로젝트를 경험한 자이는 상업시설 전문팀이 사업 초기부터 추진까지 모든 프로세스에 전문 역량을 투여합니다. 수익성이 낮은 상가를 최소화하고 세대 분양 면적을 확대해 저층과 고층이 조화를 이룬 최상의 주상복합 타운을 완성합니다. 당신이 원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담은 곳. 당신의 성장과 발전을 함께하고 여유로운 휴식과 일상을 누리는 곳. 당신의 빛나는 일상과 미래를 담은 프리미엄 멀티라이프의 실현. 상도자이 스타리움.